아빠 이거 봐!
뭐?
이거.
뭔데?
이거 봐.
몰라, 빨리 가.
헐, 아빠 이거 봐. 나무 완전 떨어졌어.
응.
이거. <laughs> 우와. 나무. 뭐야?
솔방울.
왜 떨어졌지?
아빠가 발로 찼어.
에?
빨리 가.
어. 왜 아빠?
찍고 있어. 동영상.
이거 밑에다가 학교
숲속이야.
똑같아 근데. 호랑이 있는 거 아니야?
가자, 이제 일로 가면 저거 넘어가는 길인 것 같아.
어디?
아까 그 터널 위로 지나가는 길이잖아, 이거. 가자.
아무래도 가고 싶다.
다음에 가자. 오늘 너무 늦었다. 오케이?
응, 오늘 밥 먹어야 돼?
밥 아까 다 먹었잖아. 또 배고프나?
아니. 다시 할래. 이거 들고 있어 봐.
아, 고추 보여. 빨리 이제.
야! 예!
<laughs> 나중에 유빈이 여자친구한테 다 보여줘야지.
야! 아!
알았다. 안 보여줄게, 안 보여줄게, 안 보여줄게. 안 보여줄게. 농담이야. 아빠 그거 보여줄까봐. 또 개, 금방. 에이, 아빠 여자친구한테 왜 보여줄까봐. 유빈이 여자친구한테. 안 보여줄게. 어시 하는 거. 편집 다 할게. 오케이? 됐지? 빨리 가, 앞에 가. 아, 천천히 가.
응?
아빠! 아빠!
카메라 보고 안녕 한번 해줘.
안녕!